어휴, 아유, 잘 놀았어?
음, 음.
따로 사겠지. 할 거 없는데. <laughs>
혁혁한 공을 세웠다 지금. <laughs> 오빠의 강력한. <laughs>
안방가가 마누라 잔소리 듣게 생겼다. 솔직히 요꼬 때문에 아빠가 양보한다.
아빠 등이 왜 이렇게 슬퍼 보이노?
잠깐만요. 약간 소리성 나와요. 헤이.
우리 고양이들 동그라미야.
<laughs>
에이? 에이.
여기가 편하네.
에이. 안녕.
바깥 구경이 그리웠던 거야. <laughs> 귀여워.
이렇게 저 캐틀이랑 저거 넣어줄게, 저 안에.
아. <laughs>
토토는 패티 아들 같아. <laughs> 그자 생긴 게.
아, 귀여워. 준준이. 준준이, 왜 그래 들어갔어?
봉봉이 너무 크다.
그니까.
자리 다 차지해보고.
네, 준준이.
이리 발, 이리 발, 이리 발.
자,
요꼬 어디 간다? 요꼬, 요꼬
약간 놀이터.
어머, 어머. 아! 어머!
여섯 개, 여섯 개.
요꼬.
냐옹.
오, 요꼬 한다. 요꼬.
이거 우리 타고 놀던 거,
더 해볼래? 더 해볼래? 더 해볼래?
이거 타면 추루 주던 거.
<laughs> 아, 애들 방이 넓어져서 좋다.
오.
오, 요꼬 실력 나오나?
오.
오!
오.
우와, 오, 잘했어.
요꼬 잘한다, 잘한다.
뽕뽕이도 해봐.
너 좀 해야 될 것 같은데. 뭐 왜? <laughs> 왜 요거 해야 돼?
요꼬 또 왔다.
우와.
요꼬야!
쟤도 막, 어? 뿌듯해 죽는다. 아이고. 어.
야, 토토야, 그런 비밀이 왜 안 나와?
아, 다슬이 오빠의 말 잘 들었다.
제일 잘.